Offer라고 하는 건 본인의 제안이겠죠? 본인의 제안이 뭐가 있다? 이길 확률이 68%나 있다. 이 정도가 뭐예요? 과반수가 넘었으니까 굉장한 자기 확신인 거예요. 알겠어? 이렇게 생각하고 생각하더라 라고 하는 걸 예를 들어주는 겁니다. 이해돼요? 그런 해석이라고. 이해되니? 오케이. 그래서 요것도 일종의 뭐인 거야? 자기 과신인 거야. 자뻑인 거야. 알겠습니까? 오케이. 네, 좋아요. 자, 다음 지문 한번 가볼까요? 다음 지문. 다음 지문 5번 지문. <clears throat> 우리 6번 지문까지 하고 쉴 겁니다. 알겠죠? 자, 5번 지문에 해석 안 되는 문장 말해주세요.
4번이랑 맨 마지막.
4번과 맨 마지막. 즉, at the same time과 but. 오케이, 갑시다. At the same time도 가볼게요. 자, at the same time. 아, 요것도 또 오늘 또 단어 테스트 하나 면제해주는 거 줍니다. 자, 일단 기현이 통과했고. 자, 구두 테스트 총 너네 8에 5로 가고 있잖아, 그치?
네.
8에 4로, 8에 4로 갈 수 있는.
7에 5 아니에요? 7에 5 아니었어요?
네, 7호요, 7호.
7에 5, 7에 5에서 7에 4로 갈 수 있는 기회의 문제. 자, at the same time을요 S로 시작하는 한 단어로 좀 바꾸면.
Similarly.
자, 오!
Simultaneously. 오! 아니, Simultaneously.
근데 잠깐 발음이 자, 발음이 틀렸기 때문에 틀렸어.
아.
근데 그것도 simul도 아니야. Simultaneous.
오. 오케이.
야, 아, 이거 아깝네요. 네. <laughs> 아, 요런 단어는 없어요. 요런 단어 없고 simultaneously. 오케이, 근데 잘했어. 동시에, 동시에. 오케이. 자, 가봅시다 이제. 자, 요런 급발진 퀴즈 가끔 낼 테니까 좀 힘내라. 아, 왜 이렇게 피곤해 하냐? 자, 동시에 우리의 식단은요. 다이어트가 뭐 식단이 되겠죠? 선생님, 그 살 빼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다이어트가. 우리의 식단은 보통 여전히, 예, 여전히 뭐 유도됩니다. 드라이브라고 하는 건 이끌다잖아, 그치? 그럼 이끌려집니다는 얘기는 다시 말해 쉽게 생각해봐. 식단은 이것이 영향을 준다 정도로 해석하면 돼. 뭐 굳이 driven 된다, 이끌려진다, 드라이브 된다 이러지 말고, 알았어? 다시 말하면 얘네가 by 뒤에 나오는 이 명사가 얘에게 영향을 준다. 알겠어요? 그럼 뭐가 영향을 주는 거예요? 똑같은 즐거움인데 그 즐거움은 이런 즐거움이라고. 이게 equal 동격이라고. 알았어? 그 즐거움이란 무슨 즐거움이야? Seeking process. 아, 뭐야? 이거 지금 그 동격이 아니구나. 즐거움을 찾는 과정이구나.
즐거움을 찾는 과정이 우리 식단에 영향을 줍니다. 알겠어? 그 즐거움을 찾는 과정에 대해서 뒤에 동사 나오고 that 나왔으니까 관계대명사로 수식해야 되죠. 그 즐거움을 찾는 과정은 뭐해? 아니, have가 동사가 지금 뭐예요? pp까지 그냥 현재 완료지. 그 즐거움이라고 하는 건 항상 뭐해 왔어? 가동되어 왔어. 이때 operate의 동사 목적어 없네가 아니라 이때 operate는 그냥 뜻 자체가 뭐다? 그냥 돌아가다.
작용하다.
어? 돌아가다. 오케이? 어, 작동하다. 그러면 항상 작동해왔던 프로세스가 말 그대로 항상 작동해왔던 과정, 그 과정이 뭐다? 즐거움을 탐미, 뭐 음미하는 그런 과정, 그런 과정이 우리 식단에 영향을 주어왔고 그리고 우리는 뭐 하고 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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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보세요. 여기 지금 have pp의 시제와 tend to의 시제는 다르죠. 그러면은 여기서 관계대명사는 절은 끝나야 됩니다. 알겠어요? 이 동사 have pp에 대한 절은 여기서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때 we tend라고 하는 이 병렬은 뭘로 봐야 돼? 이 주어 동사와 병렬로 봐야 되겠죠. 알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이런 얘기라고. 즐거움을 탐색하는 과정에 우리에게 영향을 많이 주고 식단에 있어서 그 즐거움을 탐색하는 과정은 항상 지금까지 작동하거든. 오케이? 그리고 우리는 어떤 경향이 있거든? 거부하거든. 뭔가의 감소를 거부하거든. 어디에서 감소야? 어떤 음식 성분에서 줄어드는 걸 우리는 거부하거든. 예를 들면 나트륨 같은 거. 그 음식 성분은 또 갑자기 동사 나오고 that이니까 관계대명사죠. 그 음식 성분은 특히 어떤 영향을 줘? 뭐에 기여해? 감각적인 즐거움에 끼치는 감각적 즐거움에 영향을 주는 그런 성분, 나트륨 같은 거, 설탕 같은 거. 그런 성분에서 감소하는 거 우리는 극도로 resist 뭐 한다? 거부한다. 이런 얘기. 알겠습니까? 오케이? 이해되죠? 자, 마지막 문장. But부터 갑니다. 자, but. 하지만, 자, 문장 구조 먼저 한번 끊어볼까요? This 주어고요. Will mainly be 끊어주되, 자, 여기서는 be due to를 그냥 나온 김에 네모 쳐주시죠. 요거는 해석 어떻게 하니, 동환아?
때문에.
어, 그렇죠. 뭐뭐 때문이다. 이런. 사실 그러면 요거는요. 어찌 보면은 이 this라고 하는 건 좀 앞문장일 테고 이 앞문장의 얘기가 결과라면은, 이게 결과라면은 이 뒤에 나와 있는 것이 원인이 되는 거죠. 예, 뭐가? 이게 원인이 되는 거죠. 그런 문장 구조인 거죠. 알겠어? 그러면 결국 위에 나와 있는 결과는 뭐 때문에 원인이 주로? 너무나도 dramatically 너무나도 감소된 intake 뭐야, 섭취량이지.
섭취량이 감소됐기 때문인 것이 원인으로. 뭐가? 제품이. 제품의 섭취량. 그 제품이라고 하는 어떤 음식 제품일 것 같아요. 그 음식 제품이라고 하는 거는 이젠 뭐처럼 맛이 나? 무슨 판지처럼 맛이 나버린 거야. 종이처럼. 오케이? 종이처럼 이제는 맛이 나는 그 제품에 어떤 섭취량이 감소하기 때문에 위에 같은 현상이 생긴다. 뭐 이런 얘기. 알겠습니까? 이해되겠어요? 선생님, 근데 위에 얘기가 뭐길래 이렇게 문장이 연결되죠? 위에 얘기랑 같이 한번 해석해볼게요. 잘 봐잉. 자, 50% 소금이 감소해, 빵에서. 그것은 아마 꽤나 상당한 영향을 미친대. 소금이 50% 빠지잖아? 그럼 뭐에 영향을 미쳐요? 우리의 식단에서 소금의 양. 우리 식단에서 소금의 양이 확 줄어드는 거죠. 오케이? 왜냐고? 빵이 주식이거든. 빵이 주식이기 때문에, 에? 빵이 주식이기 때문에 빵에서 소금량을 50% 줄이면 우리가 그냥 전체 먹는 식단의 50% 소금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한 결과는 왜 생기느냐? 왜 생기긴? 결과적으로 마분지, 그러니까 무슨 cardboard는 종이니까 종이처럼 맛이 나는 제품, 그런 제품에 대한 섭취량이 이제 줄어드는 그런 섭취량 때문에. 아니, 말이 좀 이상하네. 그러니까 약간 어찌 보면은 but this may only be due to 그냥 이런 거죠. 쉽게 말하면 주식이 빵이야. 그 빵에 있는 소금을 50% 빼. 그러면 우리 전체 식단의 50%에 나중에 빠져, 그치? 응. 그렇게 돼버리는 건 결국 왜 이렇게 빠지게 되는 거냐면 결과적으로 이제 맛대가리 없단 말이야. 맛대가리. 맛대가리가 없는 이 제품을 우리는 이제 안 먹는다는 거야. 오케이? 안 먹게 되기 때문에 그 말을 여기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섭취량이 줄어든다. 오케이? 그러니까 맛없기 때문에 안 먹게 되거든. 안 먹게 돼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소금을 안 먹게 되는 건데, 뭐 다시 말해가지고 그냥 빵에서 50% 빼버리게 되면 이건 적응을 못 한다는 얘기예요. 쉽게 말하면 주식이기 때문에. 알겠어? 이미 맛대가리 없어져 버린 상태인 거야. 뭐 이런 얘기입니다. 오케이. 다음 질문 넘어갑니다. 자, 6번, 2번, 5번이요.
2, 5번이요.
웬일로 동안이야. 2호라면 1과 it is. 오케이. 자, 두 문장 잡고 쉴 거니까 집중 빡 하세요. 동환아, 윗문장에서 질문 하나 합니다.
예.
절이 몇 개예요?
의문장이요.
네, 지금 너가 말한 1부터 시작하는 정답. 절이 몇 개야?
세 개죠. 좋습니다. 아, 기본기는 있군요. 동사가 몇 개인지만 파악하시면 됩니다. 동사만 몇 개. 좋습니다. 한 가지는 that이란 사실이다. 오케이? 한 가지는 that이란 사실이다. 그럼 색깔을 입혀보면은 요건 어휴. 어? 그러면요. 이 that절에 대한 동사가 사실 depend인 거네요. 제 말 이해됩니까? 그럼 주어가 that절의 주어가 겁나 긴 거지. 그치? That절의 주어가 수식이 한 번 또 이루어졌기 때문에 겁나 긴 거죠. That govern이라는 관계대명사절. 그러면 이렇게만 표시하면 문장 구조 보이겠네요. 그러면 이런 짓을 하는 과정은 어디에 의존한다는 사실이다. 이런 해석이죠. 맞아요? 맞아? 어. 자, 그러면 효소 반응이죠. 뭐 효소 과정, 효소 반응. 요즘 반응이 더 쉽겠다. 많은 효소 반응이요. 보통 우리의 가장 근본적인 화학, 생화학적 과정을 관장하는데 이런 효소 반응이라고 하는 건 보통 어디와 관련이 있어? 온도와 관련이 있다는 것이 바로 첫 번째 사실이다. 이렇게 해석이죠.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효소 반응이 온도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온도가 갑자기 급격하게 사람이 죽는다 이런. 알겠습니까? 자, 5번 문장. It is 가요. 자, it is as if라고 하는 건 그것은 마치 뭐와 같다 이런 해석이죠. As if라고 하는 건 마치 뭐뭐인 것 같은 이런 해석이죠. 근데 앞에 be동사가 있으니까 마치 이런 것과 같다라는 해석이겠죠. 이때 it is의 is는 그냥 동격이고. 그럼 해석하자면 위에 나와 있는 현상은 마치 요거와 흡사하다라는 해석입니다. 알겠어? 어떤 현상과 흡사하다? 캔디 공장 동사 좀 파악합시다. 동사 began. 또 동사 있나요? 그냥 없네요. 그냥 as if 절 하나밖에 없네. 캔디 공장이 갑작스럽게 뭐 합니까? 예, 추가합니다. 그것도 뭐의 두 배를 추가해요? 예, 평상시 쓰던 설탕량 두 배를 추가합니다. 각각의 캔디예요. Candy vat예요. 이건 vat라고 하는 건 무슨 뭐 이렇게 통 같은데 모두 안 하고요. 설탕만 추가해요. 뭐 안 하고? 같이 두 배 했는데 두 배 안 해. 뭐를? 다른 성분은 전혀 두 배를 안 하는 대신 설탕만 두 배 하는 것과 같은 현상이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It is as if 뭐와 비슷하다 정도로 해석하는 거야. 알겠어? 이해됩니까?
예.
오케이. 그런 해석이죠. 자, 우리 10분 쉬었다가 이어서 구조도 비교합시다. 10분 쉴게요.
아,
자, 여기 뭐 뭔가 아, 오랜만에 학교 가니까 그러나? 정신 좀 차리자.
눈이 좋아진 것 같네요, 갑자기.
뭐 한다고?
갑자기 눈이 좋아진 것 같아요.
안 돼. 나 이따가.